여러분 혹시 블랙 프라이데이를 아십니까? 아, 미국의 그 십일월 말쯤 되면은 어마어마하게 온 가게들이 세일을 해서 물건들을 왕창 파는 그러한 때가 있습니다. 그걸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해요. 실제로 보면은 밤새 줄 섰다가 이렇게 열리자마자 확 뛰어들어가서 물건들을 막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최근에 이 사람들이 점점 상술이 발달하는 거죠. 미국에서 가장 큰 온라인 기업인 아마존에서 아마존 프라임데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몇 년 전부터 하는데 칠월 중순쯤에 나름대로의 블랙 프라이데이가 한 번 더 있는 거예요. 아마존 데이라고 하는데 하루 반 정도 엄청난 세일을 합니다. 그런데 올해 들어와서 사실 그 부분에서 특정 물건들에 대해서 가격이 잘못 일괄적으로 매겨진 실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특정군의 그 제품들이 전부 다 가격이 구십사 달러 사십팔 센트, 그러니까 한 십만 원 정도에 파는 거죠. 근데 그렇게 가격이 매겨진 것 중에는 한 오백오십 달러쯤 되는 소니의 고급 카메라, 미러리스 카메라 번들도 있었대요. 예, 그러니까 어떤 분이 그걸 딱 발견하고 만 불어치를 구백 불에 사셨다라는 이런 구입구가를 이렇게 올린 적도 있습니다. 아, 더한 것도 있어요. 삼천 불짜리 망원경을 또 구십사 달러에 사신 분도 계셨대요. 오, 그걸 제가 알았어야 되는데, 그죠? 아, 가장 센 거는 이겁니다. 만 삼천 달러짜리 렌즈를 구십사 달러에 팔았대요. 야, 기가 막히죠. 어, 그걸 미리 알았고 제가 이렇게 광고를 돌렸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자, 근데 다시 좀 이제 저에게 집중하시고 한번 좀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가격표를 잘못 붙인 거잖아요. 만약에 내가 그 가격표가 잘못 붙었던 만 삼천 달러짜리 렌즈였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그 렌즈면 나한테 구십사 달러가 딱 붙었다라는 걸 아는 순간에 기분이 어땠을까요? 굉장히 나쁜 거죠, 그죠? 또 그것을 만드는 아주 세심하게 얼마나 고급입니까? 귀하게 정성 들여서 만들었던 그 만든 장인은 어떤 느낌이 들겠습니까? 당장 고치라고 얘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걸 가지고 좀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에서 차별이라는 주제를 좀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옆 사람을 한번 보시기를 바래요. 옆 사람을 이렇게 뚫어지게 쳐다보시면서 그 사람은 얼마짜리죠? 얼마짜리 가격표를 붙이시겠습니까? 예, 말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 하나님은 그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내주셨어요. 최근에 제가 김동호 목사님이란 분의 영상을 이렇게 듣다가 이분이 아주 인사이트 있는 말씀을 하십니다. 흔히들 교회에서 사람 귀한 걸 천하보다 귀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분은 그 말이 옳지 않다라는 거예요. 설명을 하시는 게 예수님은 그를 천하보다 귀하게 대하신 게 아니라 자기 생명보다 더 귀하게 대하셨다고 말합니다. 참 많은 걸 깨닫게 됩니다. 옆 사람을 다시 보시길 바랍니다. 그 사람 가격이 얼마입니까? 예수님 생명보다 더 비싼 거예요. 그러할 때에 차별은 무엇입니까? 그 사람에게 엉뚱한 가격을 갖다가 탁 붙여놓은 것을 차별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감독관이 룻을 뭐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모압 사람이라고 불러요. 모압 사람이라는 것은 좋은 뜻으로는 그냥 외국인이라는 뜻이지만 사실 이스라엘의 그 당시의 문화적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 단순하게 외국인이라는 뜻이 아닌 거예요. 그 룻이 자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에도 잘 반영이 돼요. 나는 한낱 이방인일 뿐인데 당신의 여자 종들보다 더 낮은 저 같은 여종에게 라는 표현들을 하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모압 사람이라고 가격표를 딱 붙이는 순간에 저 사람은 차별하고 함부로 대해도 상관없다는 그러한 뜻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호칭이 우리의 인식과 태도를 결정하게 됩니다. 룻이 모압 여자면은 이삭을 줍지 못하게 막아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혹은 일꾼들을 위해서 준비해둔 물이 있는데 그거 마시러 갈 때 아, 당신은 마시면 안 돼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 혹은 젊은 남자 일꾼들이 어, 야, 좀 재미 좀 보자 그러고 희롱하거나 괴롭혀도 아무도 상관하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여인이라는 그러한 뜻을 전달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교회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상대방을 뭐라고 부릅니까? 제가 몇 년 전에 아주 옛날 얘기입니다. 어느 장모님께서 사위가 없으실 때 막 한참 얘기를 하다가 무의식적으로 튀어나온 말이 있었어요. 사위에 관해서 그 자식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순간 이제 그 자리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당황해버린 거죠. 여러분, 장모, 그 말을 하신 그 분이 사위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그리고 그를 어떻게 대하겠습니까? 안타까운 말씀인데 실화예요. 몇 년 후에 그 부부가 이혼했어요.
여러분, 차별은 악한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소중하게 자기 손으로 빚으신 한 사람의 존엄성이 땅에 떨어지고, 그리고 우리가 그를 악하게 대하는데 그것이 악하지 않다라는 인식을 주는 그것, 그것이 바로 차별입니다. 어떤 면에서 이 세상에서 차별이 없는 것만으로도 세상이 얼마나 아름답게 되겠습니까? 아까 대표기도 참 좋았습니다. 일본이 우리에게 한 것이 무엇입니까? 식민지를 만들고 나서 한 일은 결국에 우리를 차별했던 거 아닙니까? 자, 이 모든 말씀을 드리고 나서 보아스에 대해서 생각을 합니다. 보아스가 참 너무 좋아요. 오늘 보아스는 룻을 뭐라고 부릅니까? 팔 절에 보시면은 새댁이라고 불러요. 여보세요 새댁, 이렇게 부르는 장면이 나와요. 그거는 의역이고요. 원문을 보면 새댁이 아니라 내 딸아 이렇게 불러요. 그렇죠. 분명히 어느 집에 어느 부모님의 딸이기도 하고 룻은 하나님을 믿잖아요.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왜 내 딸이라고 불렀을까요? 의도적으로 바꾸는 거예요. 모든 사람 앞에서 룻을 내 딸이라고 부르는 그 순간에 사람들이 룻을 인식하는 그 인식도 달라지고, 그리고 룻을 대하는 태도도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룻이 내 딸이면 그가 일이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하든 내가 도와줘서 일자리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고, 그가 목마르고 배고픈 것이 있으면 내 것을 내주서라도 그를 먹이고 그를 마시우게 할 것이며, 그리고 누군가가 그를 괴롭히려고 하면 내 목숨을 잃는 한이 있어도 그를 보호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보아스가 룻을 내 딸이라고 말할 때 그는 빈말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이방 여인을 정말 자기 딸인 것처럼 대하는 그 모습을 보게 돼요. 여러분, 크리스찬의 적극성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룻기 일 장과 이 장을 놓고 그 인물들을 살펴볼 때 감동을 받는 건요, 이 룻이나 보아스라는 이 사람들은 절대로 그, 그 당시의 흐름에 혹은 상황에 끌려가서 어쩔 수 없는 그러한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주어진 상황 가운데서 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선택하고 그것을 끝까지 붙잡는 그러한 사람들이었다라는 데 있어서 참으로 배울 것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룻은 어떻습니까? 나오미가 모든 것을 다 잃고 더 이상 내줄 것이 없는 불쌍한 여인일 때, 그래서 또 다른 며느리는 어쩔 수 없이 그 시어머니를 떠날 때에도 룻은 헌신과 사랑이라는 가치를 선택하고 그리고 마지막까지 시어머니와 언약을 맺는 관계를 맺어 나가요.
지난주에 말씀에서는 어떻습니까? 어쩔 수 없이 수동적으로 끌려간 일터에서 선택할 수만 있으면 그 자리에서 벗어나고 싶은 그 일자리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열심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일을 하는 걸 선택하지 않습니까? 오늘 보아스는 어떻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룻이라는 여인을 보면서 함부로 대하고 그리고 울이라는 그 울타리 밖에 있는 여자로 취급을 할 때에 보아스는 직접 다가가서 그를 끌어안고 그 사람이 나의 울타리의 가장 중심에 있는 사람이라고 선언해 주지 않습니까? 그러함으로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자기의 밭의 문화를 바꿔나가는, 자기 직장의 문화를 변화시키는 그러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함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한편으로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도 있지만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 우리가 일하는 일상, 학생이 공부하는 학교, 친구들과의 관계 안에서 온전하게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사랑과 인자하심을 보이기로 선택하는 것, 그것이 바로 거룩함의 표현이고 거룩한 백성 되는 것이라는 것을 보아스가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상사가 부하 직원을 내 딸이라고 부르고 대하면 어떻게 변할까요? 사장님이 외국인 일용 근로자를 내 아들이라 부르면서 그를 대한다면 그를 대하는 회사의 문화가 어떻게 변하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크리스찬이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저는 차별과 구별이 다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둘 다 상대방과 내가 다르다라는 걸 인식하는 거예요. 인정하는 거예요. 근데 그 목적이 달라요. 차별은 뭡니까? 상대방의 관점에서는 상대방을 끌어내리고 짓밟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혹은 나라는 관점에서는 내가 너 같은 줄 아냐? 난 너와 달라. 나는 너보다 높아. 그 얘기를 하고 싶어서 다른 점을 강조하는 것을 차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건 악한 겁니다. 구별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 사진 이게 오늘 작동이 잘 안 되네요. 그 사진이 있어요. 사진, 저 사진이 구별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는 것 같습니다. 백악관에서 예전에 오바마 대통령이 어, 그 직원과 청소를 하시는 그 청소하시는 환경미화원과 함께 이렇게 어, 이걸 피스트 범프라고 그러더라고요. 하이파이브 같은 걸 이렇게 하는 장면이 사진에 찍힌 것이 한동안 화제가 되었었어요. 여러분, 보아스를 생각해 보세요. 그 사회에서 가장 우대받을 만한 걸 다 가진 사람이에요. 유대인이에요. 미국식으로 하면 백인이에요. 그렇죠? 남자예요. 부자예요. 그 마을에서 존경받던 사람이에요.
룻은 어떻습니까? 그 사회에서 가장 악조건을 가진 사람이에요. 이방인이에요. 모압 여자예요. 여자예요. 가난해요. 사회적으로 가장 낮은 사람이에요. 이스라엘의 종보다 더 낮은 사람이었어요. 보아스가 자기와 룻이 다르다라는 것, 자신의 소유나 재능이나 성별이나 이런 것들을 다르다라는 것을 부정하지 않아요. 다 인정해요. 다른 걸 다 인식해요. 그러나 어떻습니까? 다른 건 다른 것일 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상대방보다 더 존귀하고 상대방을 함부로 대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전히 상대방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리고 존경을 받을 만한 나의 딸이라고 고백해야 할 그러한 존재인 것입니다. 보아스가 어떻게 그렇게 차별하지 않고 구별하는 사람이 되었을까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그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 때문입니다. 우리 다음 슬라이드 좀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레위기 십구 장에 이러한 구절이 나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라. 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한다. 말씀하여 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실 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가지고 그 거룩함을 표현하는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그리고 레위기 십구 장을 관심 있게 읽어보시면 그 안에서 그렇다면 거룩한 백성이 된다라는 것이 무슨 뜻인지를 구체적으로 하나하나씩 설명해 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거긴 당연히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나와요. 그런데 뒤쪽에 가면은 그 다음에 특별한 구절이 나오게 됩니다. 한번 넘겨주시기 바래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외국 사람이 너희 땅에서 살 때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라. 너희 가운데 사는 외국 사람을 본토 사람처럼 대해야 하며 그를 네 몸처럼 사랑해야 한다. 이는 너희가 이집트에서 외국 사람으로 지냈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다. 간단해요. 너희도 세상 가운데서 차별받은 적이 있지 않느냐. 그것으로 인해서 고통당하고 그리고 죽고 싶은 그러한 지경까지 이르렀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하여서 선택받은 민족이 될 때 해야 될 일은 여전히 외국인들이 있을 때 그들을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존귀하게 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아스를 좀 생각을 해봅니다. 보아스의 어머니가 누군지 아세요? 맞히시는 분은 오늘 제가 점심을 사드리겠습니다. 기생 라합이었어요.
여리고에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이 갔을 때 믿음으로 감춰준 그 여인. 그래서 그 여인은 이스라엘에 합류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봐요. 어떤 사람은 그 여인의 믿음과 용기를 보고 결혼하여서 가정을 꾸린 이스라엘 사람도 있었어요. 그 구별이에요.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그걸 잘 이해하지 못하거나 편협한 사람이라면 그 어머니를 어떻게 대했을까요? 기생 라합. 우리가 정복한 여리고 성의 백성이었어요. 우리보다 열등한 민족이고 거기다가 직업이 기생이었어요. 그럴 때 보이게 보이지 않게 얼마나 많은 차별을 했을지를 생각해 봅니다. 보아스는요, 자기 어머니를 바라보면서 구별과 차별이 뭔지를 몸으로 체득한 사람이었어요. 그럴 때 보아스가 룻을 볼 때 단순한 외국인으로 보인 게 아니라 자기 어머니가 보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 말씀 그대로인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가족이 때로는 어려울 때도 있고 차별을 받기도 하고 주변인으로 밀려나기도 하고 하는 수많은 아픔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단순하게 우리 아픔과 한을 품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니라 그것이 믿음 안에서 걸음이 되어서 하나님의 구별함, 하나님이 존귀하게 불러주시는 것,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것, 그 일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고 그러한 가족이 되고 그러한 기업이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축복이고 숙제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본문이 교회가 아니라 보아스의 밭이었다라는 게 너무 감사하고 감동이 돼요. 여러분, 그 밭에서 보아스와 일꾼들이 어떻게 인사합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하나님의 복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그들은 그거를 단순한 인사치레로 생각하지 않고 진지하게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그것의 표현 중에 하나는 바로 연약한 자를 가장 중심에 가져놓고 가장 보잘것없는 자를 가장 존귀한 자로 만들어주는 그 일 가운데서 시작이 됐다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크리스찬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며 기도하고 일을 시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어떻게 경제적 삶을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 가운데서 그 기업이 참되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데 쓰임받는 그러한 기업으로 변화되는 기업이 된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러한 축복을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 흘러나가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일상 가운데 매일같이 아침에 나와서 일어나서 하나님, 오늘 나의 일 가운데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존귀하심과 하나님의 복주심이 함께 있기를 빕니다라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루를 살면서 그 안에서 내가 사람들을 뭐라 부르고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일 퍼센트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한다면 그 일 퍼센트의 변화로 인해서 그 기업이 이전과 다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기업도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사실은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도 주는 숙제가 아니겠습니까? 요즘 떠들썩한 소녀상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 사실은 우리 민족의 아픔이에요. 차별받은 아픔이에요. 그 소녀가 바로 룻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그 가난한 사람들을 지금 물론 어려운 시간이라고 하지만 그때에 비하면 참으로 부유한 민족으로 만들어 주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아픔만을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가 거기서 벗어나는 것만을 생각하는 시대는 이제는 넘어가고, 그것도 중요하죠. 더 나아가서 이제는 우리 가운데 있는 차별당하고 있는 외국인들과 그리고 주변으로 밀려난 사람들을 돌보기 시작하는 민족이 또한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민족을 참으로 부유하게 해주셨어요. 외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로 결혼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땅 가운데 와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민족이라고 고백을 한다고 한다면, 더불어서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돼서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이러한 구절이 나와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예. 하나님 아브라함은 가장 비참할 때 부르셨어요. 그는 우상을 파는 집안의 사람이었고, 그리고 아내와 아이를 갖기를 원했지만 나이가 육십이 되도록 아이를 갖지 못하는 그 당시 문화적 배경에서는 참으로 힘든 그러한 가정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축복하시면서 자녀를 약속하시고 그리고 많은 축복을 그에게 주시는 것을 성경이 기록합니다. 그런데 그럴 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내가 너를 축복할 테니 너는 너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축복받는 사람이 되어라 라고 얘기를 하여 주십니다.
한국교회는 그동안 오랫동안 민족의 어려움을 뚫고 나가는데 많은 노력을, 많은 역할을 감당하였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축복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였고, 실제로 그 안에서 하나님이 기도 응답하심으로 사람들의 많은 문제들과 질병과 가정의 문제와 경제적 어려움들을 돌파해 나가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왜 오늘날 그러한 기도가 이제는 기복적 신앙이라고 치부가 되고, 그리고 그것들을 점점 멀리하고 경계되고 그 부작용 때문에 교회가 고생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축복을 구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해 주실 때 그것을 가지고 주변의 많은 그 지역사회와 민족들을 축복하는 존재가 되는 걸 잊어버렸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교회가 그와 같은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댁의 한 일은 주님께서 갚아주실 것입니다. 이제 댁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날개 밑으로 보호하러 왔으니 그분께서 댁에게 넉넉히 갚아주실 것입니다. 보아스의 마음이 너무 좋아요. 다른 사람들은 다 피상적으로 룻을 외국 사람으로 볼 때 보아스는 그가 룻이 했던 그 모든 선택과 믿음의 고백을 온전하게 꿰뚫어보는 아름다운 구별의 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걸 갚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한 가지 특별한 일이 있어요. 하나님의 날개 밑으로 보호를 받으러 왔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하나님의 날개가 누구일까요? 보아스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의 날개 밑에서 보호를 받는 존재에서 더 성장해서 하나님의 날개가 되는 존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거나 돈을 벌거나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합니까? 그것이 나는 너와 달라, 나는 너보다 높아 라는 말을 하고 싶어서 그 일을 했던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러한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참되게 그리스도를 알고 그 안에서 은혜로 사는 사람이라면, 하나님 나라의 왕과 제사장으로서 직장에 출근하는 사람이라면, 이제는 열심히 공부하여 다른 사람을 돕고자 하고, 내가 부유함으로 가난한 자를 베풀 수 있으며, 내가 높은 곳에 올라감으로 연약한 자를 위해 정의를 실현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